오늘 말씀은 어, 이제 모세 오경인 토라에서 어, 가장 중요한 어, 부분을 다루는 내용입니다. 어, 성경이 총 육십육 권이지만 어, 그 중에서 구약은 삼십구 권이고요. 그 삼십구 권 중에서도 어, 다섯 권인 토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인 토라가 구약 성경의 가장 기초를 이루고 있고, 또 신약 성경까지 이 토라라고 하는 이 모세 오경, 이것이 가장 기초를 이루어서 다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어, 모세 오경 중에서 제일 중요한 성경이 바로 어, 이 레위기입니다. 레위기의 법, 어, 레위기에 있는 모든 것에서 신명기나 그 기타 모든 내용들이 어, 대부분이 나오게 되고 있고요. 근데 레위기에서도 어, 중요한 장들이 여러 장들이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장이 바로 이 십육 장입니다. 어, 특별히 어, 이 레위기서가 어, 총 이십칠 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어, 레위기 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내용 중에 어, 이 레위기를 이렇게 일 장부터 이렇게, 어, 이렇게 해보면은 어, 요 얇은 성경이지만 여기에 가운데를 딱 피면은 어, 정 가운데에 뭐가 있겠어요? 바로 오늘 본문인 어, 십육 장, 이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십육 장이 정 가운데에 있는 겁니다. 어, 이 양으로서도 가운데에 있고 모세오경에서도 가운데 책이고 그 중에서도 가운데 있는 이 성경이 어, 바로 어, 대속죄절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대속죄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에서 일 년에 한 번 전 민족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용서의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날에 실패가 되면, 이 날에 속죄가 되지 않으면 이스라엘 전체가 어, 용서받지 못하는, 어, 신앙적으로 부정하고 정결치 못한 상태에서 어, 하나님 앞에 어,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어, 오기 때문에 이 대속죄일은 이스라엘 그 전역에 가장 중요한 날이죠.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대제사장은 어, 이 대속죄절에 어, 한, 일 년에 한 차례 들어가는 지성소로 어, 들어가게 되고, 이 지성소로 들어가고 대속죄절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어, 부정을 막기 위해 심지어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대제사장은 거기에 갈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내내 격리가 되어서 어, 이 이제 대제사장이 어, 대속죄제를 드릴 준비에, 준비를 만반의 준비를 하는데, 어, 여러 가지 부정스러운 것들이 많이 이제 그 주변에 있죠. 또 무엇을 먹으면 안 되고 무엇을 만지면 안 되고 어떻게 하면 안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규정들이 있어요. 이 작은 세세한 것까지. 그래서 심지어 여러분 그 먹는 것뿐만 아니라 만지는 것, 다시 말하면 곤충들, 어떤 곤충들을 가까이 하지 말고 만지지도 말고 그것이 오히려 부정하게 되고 하는 이 곤충들의 사체, 곤충들도 죽을 거 아니겠어요? 어, 그런 것들까지도 어, 자기를 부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대제사장은 꼼짝없이 이런 조그마한 방에 갇혀서 그동안 일주일 동안에 아무것도 어, 없이 어, 거기에서 어, 자기를 정결하게 하면서 어, 이제 이 대속죄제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런 대속죄를 어, 준비하여서 어, 이제 이스라엘 전체의 죄악을 어, 용서받는 그 한날, 어, 이 한날을 위해서 어, 대제사장이 어, 성결을 유지해야 되죠. 그 대제사장이 지금 누구냐면은 아론입니다. 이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은 일 절에 보면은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러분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큰 복이고 큰 은혜인데, 근데 아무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섬기지, 섬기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지정하시고 선택하신 귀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까이 나오라 하셔서 허락하셨는데, 그런데 그 귀한 직분을 두 아들, 이 아론의 두 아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가 죽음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역자들도 잘못하면은 그 영혼의 사망에 이르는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사람으로 어, 정말로 능력 있게 사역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막 쓰임받고 그랬어도 정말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침해하고 처음에는 잘했는데 중간에 또는 그 후에 어, 무너지고 깨지고 또 변질되어서 어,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모습으로 살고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가다가 그만 버림받은 사람처럼 그렇게 끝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이 아론의 두 아들이 귀한 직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모독하고 하나님께서 드리지 말라 한 다른 불을 드리고 술을 먹고, 아마 우리가 추측하기로는 이 절을 보면은 그 아들들이 뭐 했는지 우리가 또 추측 가능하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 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어, 일 절과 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하시면서 속죄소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근데 그 전에 말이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가다가 죽은 후에 라고 하는 이러한 그 수식어를 붙여서 사실은 이 말 안 해도 되거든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삼 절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숫송아지를 속죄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고 이렇게 나가도 되는데, 근데 중간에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가다가 죽은 후에 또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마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어, 우리 성경의 레위기서 십 장에 자세한 얘기는 없죠. 그러나 그 뒤에 말씀을 보면은 레위기 십 장에서 아론의 두 아들이 다른 불을 가지고, 결정적인 것은 다른 불이었죠. 다른 불을 가지고 나아갔는데 그 다음 말씀이 뭐였냐면은 술을 먹지 말아라. 주의 종들은 술을 먹지 말아라. 포도주를 마시고 들어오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 있고, 여기서 십육 절에서는 이제 속죄소 앞, 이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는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그들이, 어, 그 두 아들이 심지어 하나님 앞에 분향할 때에 속죄소까지 들춰보는 그러한 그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추측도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속죄소 앞에 있는 휘장이라고 하는 거, 이 휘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려놓는 하나의 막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제사장 이외에는 어느 누구도 어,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데, 그 휘장 안은 누구의 영역이냐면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우리가 옛날에 어, 뭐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살다 보면은 안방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안방. 예, 그 안방이라고 하는 것은 이 보호받는 장소죠. 또 각자마다 자기 방이 있어요. 그거는 거실은 다 같이 나와서 여기서 생활하고 뭐, 뭐 이러지만, 방은 문을 딱 닫으면 또 누군가가 그 방 안으로 들어갈 때 비록 자녀들의 방이라도 아무 때나 확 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똑똑똑 두드리고 어 들어가도 되냐고, 어린아이일지라도 자기 혼자 있고 싶어하는 어떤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한데 그럴 때 똑똑똑 두드려서 어 들어가도 되냐고, 이렇게 우리가 하는 것처럼 이 지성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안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거하시는 안방인데, 그런데 여기가 문으로 닫혀 있다는 거예요. 문으로 닫혀 있는데 함부로 들어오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하시기 위하여, 그들과 함께 동행하기 위하여 이 지성소, 속죄소, 그 다음에 성소, 이런 그 성전을 주셨는데 왜 그러면 그 안에는 함부로 들어가지 않는가? 여러분, 모세가 출애굽기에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소를 숭배하고 하나님을 빗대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막 춤추면서 그랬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두 돌판을 다 깨뜨려버리고 모세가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면 차라리 나를 죽여주시라고 하면서 목숨을 걸고 모세가 이렇게 나가섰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모세야 너의 말을 듣겠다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렇게 허락하니까 모세가 뭐라고 하나님께 요구했던 게 뭐죠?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내가 하나님 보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거절하지 않는 거예요. 모세야, 네가 나를 볼 거야. 네가 나를 볼 거다. 그런데 나를 보면 사람이 죽는다. 왜요? 모세도 죄인이니까. 죄 없이 가야죠. 죄가 있으면 빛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하나님의 빛이 쫙 비치는데 거기에 어두움이 있으면 어둠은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모세도 어둡습니다. 모세도 어두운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 빛 안에 서는 그 순간 모세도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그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통해서 용서하시고 그들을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그러나 그들의 어두움 때문에 하나님이 나아가는 그곳에 그 아직까지는 그들의 어두움 속으로, 어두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어두움이 사라지게 되면서 자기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두움이 심판을 받는 거 아니에요? 빛이 딱 비치면 어둠이 사라졌다는 것은 어둠이 심판을 받아서 사라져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그 심판받을 때 모세도 자기의 어두움 때문에, 자기 죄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모세한테? 모세야, 누구든지 나를 보고서는 살 자가 없다. 자기 죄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 어두움을 파괴하고 어두움을 무너뜨린 때 너도 죽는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어떻게 하겠다고 했어요? 기억하시나요? 내가 손으로 너를 덮어줄 거야. 내가 내 손으로 너를 덮어줄 거고 너는 내 뒷모습만 살짝 볼 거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덮는 손, 누구를 보호하려고요?
모세를, 모세를 그 심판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인이잖아요. 하나님과 범죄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죄인을 미워하십니까? 아니에요. 그 죄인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죄인을 사랑하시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래도 함께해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취하신 조치가 뭐예요? 손으로 덮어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지성소에 계시지만, 그러나 그 지성소가 개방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의해서 이스라엘 전체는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빛이 비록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그 속에 어두움과 계속 흐르고 있는 이 부정함과 이런 모든 것들이 그 큰 어두움, 작은 어두움, 모든 어두움들이 하나님의 빛 앞에 그대로 드러나고 그것이 그 빛에서에 의해서 소멸되어 버릴 때 우리 자신도 심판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성소를 어떻게 해놓은 거예요? 딱 가려놔 버렸어요. 마치 모세를 사랑해서 모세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모세를 덮어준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지성소의 휘장에 우리의 이 죄악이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도록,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우리 죄를 어떻게 했다는 거죠? 간과하시니라. 간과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보지 않는 거예요. 그거를 가려버리신 거죠. 그래서 지성소의 이 휘장은 이렇게 두꺼운 휘장이 아무도 들어갈 수 없도록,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는 허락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들어올 수 없도록 하나님이 보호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이런 지성소, 이런 지성소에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가는 날이 있는데 그날이 대속죄일입니다. 여러분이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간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지성소가 열린다. 지성소가 개방된다는 거예요. 최초로 사람에게 일 년에 한 번씩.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동시에 일어난 일이 뭐예요? 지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버렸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제 지성소의 휘장이 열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드러났다는 거죠. 그런데 드러나면 무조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바로 직전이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직후나 인간이 뭐 변한 게 있습니까?
그날이 뭐 천지 개벽이 일어나고 막 엄청나게 뭐가 변했어요? 사람은 그냥 어제, 오늘, 내일 똑같아요. 하나도 변한 건 없어요. 그런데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어요. 그날부로. 그리고 그 휘장이 찢어진 상태에서 이제는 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 죽으심, 그리고 무덤에 들어가심, 부활하심, 그 모든 기간 이후에 지성소 휘장이 찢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에이디 칠십 년에는요, 아예 성전 자체가 불타버리고 없어져 버려요. 이스라엘에. 그렇다면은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게 뭡니까? 보호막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동안에 주님의 손으로 보호하듯이 지성소 휘장이 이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보호하고 있는 하나님의 손과 같이 있는 것이 딱 열어버렸어요. 그러면 죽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자유롭게 나아갑니까? 마음대로 나아갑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부터는 달라 이럽니까? 하나님께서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겁니까? 아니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 육체는, 휘장은 저희 뭐라고 해요? 히브리서 십 장에 휘장은 저희 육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그러한 가운데 예수님에게서 일어난 일들, 히브리서 구 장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셨고, 또 십이 절에 보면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고, 또 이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겠는가 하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단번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속죄를 이루었다. 그런데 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다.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어요. 그 영원한 제사가 뭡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드린 제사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지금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는 거예요. 어느 성소입니까? 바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는데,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되었는, 누구처럼요? 대제사장이나 했던 거. 옛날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그것도 겨우 한 번 할 수 있었던 것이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는데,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 가운데가 찢어졌잖아요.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휘장은 곧 그의 뭐라고요? 육체니라. 예수님이 찢어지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휘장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찢어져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찢어지심으로 그 휘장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면, 그러면 아무나 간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아무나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 휘장은 사실은 누구를 상징하는 거였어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고, 그 예수님의 그 휘장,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로 인해서 우리가 그 길이 열렸고, 그 길은 휘장 가운데로 찢어진, 휘장 가운데로 찢어진 새로운 살길이 열렸다는 것은, 길이 열렸다는 것은 어떤 길로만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신 예수님. 그러므로 그 어느 누구도 이전과 같이 그 어느 누구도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휘장 안으로는. 오직 누구를 통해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이제. 예수님만 통해서 들어가는 거죠. 예수님이 사실 뭡니까? 우리의 휘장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도 이 죄인인 내가, 여러분 우리가 어제도 봤지만, 어제 그제 봤지만 유출병, 나병, 이 나병은 사람들에게 드러난 죄예요. 그런데 내 속에 있는 유출병, 누구도 알려, 누구에게도 알려주지도 않고 알리고 싶지도 않은 부끄러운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또 내 속에서 출혈이 되고 있거나 내 몸에서 계속 흘러나고 있는 고름들과 이러한 그 이 더러운 그런 피, 이런 것들 누구도 몰라도 나는 알고 있는데 그런 것 가지고서도 겉으로는 아무리 깨끗해도 깨끗하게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죄인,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부끄러운 죄인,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 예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우리는 거듭나고 성령으로 새로워졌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께, 성령께서 나를 그 나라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나는 하나님 나라까지 갈 수 없는 사람이죠.
그런 우리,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라고 성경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리스도께로 가까이 나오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라. 하나님께 더 나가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더 나갑니까? 예수님의 뭐예요? 예수님 보호 아래에서. 하나님 나라 가서는 그때는 우리 영혼이 이제 온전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얼굴과 얼굴로 만나겠지만 지금 이때에는 여전히 육신의 죄로 말미암아서 더럽고 부정한 것이 가득한, 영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냄새나는 죄인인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치 휘장처럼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전에는 이렇게 두꺼운 휘장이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 놓은 이렇게 두꺼운 휘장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려놔서 보호해 줬지만 그 휘장 다 걷어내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의 휘장이야. 너는 내 안에 있으면 너는 보호받고 하나님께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언제든지 자유롭게 나갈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누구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호하심과 은혜 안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 영원한 구원이 끝까지 보장될 수 있는 길은 오직 어디에만 있을 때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을 떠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보장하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휘장이 두꺼운 것처럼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오직 누굽니까? 오직 예수. 우리의 길은 오직 예수. 우리의 기도도 오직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찬송도 오직 예수님 찬양. 우리의 모든 것들은 예수님으로 모든 게 집중되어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빌립이 예수님께 물어보잖아요. 예수님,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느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보게 됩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고. 그러므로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에 종교다원주의, 예수 이외에 다른 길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거짓말. 그래서 힌두교의 사상인 이 산에 오르는 정상, 여러 길로도 갈 수 있다, 이런 거예요. 종교다원주의의 근본 사상이 그거 아니겠어요? 산 꼭대기는 하나인데 가는 길이 다르더라. 천만에요. 제가 가봤더니 안 그럽니다. 우리 어제, 어, 지난주에 우리 설교 보셨지만은, 예, 가는 길이 잘못 가니까 나 거기 가는 줄 알았어요. 나는 정말로 내가 계획했던 그 길로 가는 줄 알고 열심히 열심히 갔는데 가도 가도 산만 나오고 가도 가도 끝도 없고 결국 그 모든 일정 다 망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길, 여러분, 예, 오직 예수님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고요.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엊그제 십사 일, 아, 십사 장에서 보면은요, 나병 환자의 정결 규례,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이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들어가는 길, 여기에 이 디테일하게 보면은, 자세히 보면요, 정말 어떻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얘기하실까 할 정도예요. 뭐냐면은 여러분, 나병 환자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서 고침받고 이제 다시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옵니까? 그냥 나 나았으니까 그냥 오면 돼요 이렇게 하고 들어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요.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 다음에 정결례를 다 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정결례를 하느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요, 뭐 어디까지 얘기하냐면 손가락 하나까지 얘기합니다. 너가 왼손으로 뭐예요? 기름을 쥐고 오른손 뭐 손가락으로 그거를 찍어다가 어디에 바르고, 귓불, 오른쪽 귓불이 바르고, 오른쪽 엄지 손가락에 바르고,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그리고 나머지 기름은 손으로 비벼다가 머리에다 바르고. 여러분, 아니 그냥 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되잖아요. 떠서 찍어서 발라 그러면 되는데 오른쪽 손가락, 왼쪽 손가락, 어디 이런 것까지 하나님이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것은 뭐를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 섬기는 것은 내 방법대로 하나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방법이 있어요. 그 정해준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을 사용하면은 잘못 가는 것이죠. 또 레위기서도 보면은 오늘 여기에 들어갈 때 이 하나님의 지성소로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라고요? 들어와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해요? 삼 절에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렇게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고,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그러니까 입을 때도 목욕하고 입고, 그리고 흰 세마포 옷을 입을 때 그 하얀 것으로 머리 두건부터 끈까지 다 세마포로 하고, 이 뭐라 어떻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이요, 믿음 생활 하다 보면은, 아, 내가 성경 말씀 모르고 잘못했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잘못했네, 그렇게 생각날 때마다 드리는 제사가 뭡니까? 그 속죄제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저도 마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마찬가지지만요. 나는 잘한다고 잘했는데 하나님 말씀 모르고 잘하려고 했어요. 그랬을 때 아, 이게 아니었네. 내가 실수했네. 내가 잘못했네. 옛날에는 이렇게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니네. 이제 보니까. 그럴 때마다 회개해야 되죠. 아, 옛날에 그랬으니까 다시는 안 그러지. 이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나이다. 용서하옵소서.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나를 덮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이제 고쳐나가야 되는 거죠. 기독교 역사 이천 년 동안 지금까지가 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있었어도 우리가 잘 이해 못하고 그냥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해서 그냥 그래도 되는 줄로 알고 간 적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의 과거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혹시 내가 모르고서 하나님 뜻이 그게 아닌데, 하나님이 원하는 게 그게 아닌데 내 생각으로 내 생각으로 그렇게 해도 되는 줄 알고 가다가 나중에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 그게 아니었네. 하나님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겠죠. 그러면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고 고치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이 세상에는 완전한 것이라는 거 없습니다. 그러나 완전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도리인 것이죠. 우리 교회도 완전한 교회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완전한 것을 기대할 수도 없어요. 성도들이 완전한 교회, 완전한 목사, 그거는 하나님 나라 가서 찾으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우리가 서로 죄인이지만 그러나 적어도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까? 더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보며 내 잘못된 부분들을 고쳐나가는 것. 그거, 그것 때문에 주님께서 속죄 제사를 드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 언제든지 생각나서 잘못된 것을 알면은 언제든지 돌아와라. 잘못된 것을 알면은. 우리의 속죄 제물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에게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하셔서 언제든지 주님께 나아가도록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며 어제보다는 오늘이 하나님 말씀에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 뜻에 더 가까워지는 그런 하루가 되길 원하고, 우리 교회도 날마다 주님의 그 뜻 가운데 더 온전해지는 교회로, 매일매일 더 주님을 더 닮아가는 교회로, 성도님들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